말씀 제목 한번 크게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음, 우리 마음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음, 하나님께. 자, 처음 피피티 장면 넘겨주세요. 자, 여러분. 음, 네, 넘겨주세요. 자기한테 소중한 게 다 있죠? 집에 가면 내 물건들도 있고 내가 아끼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 소중한 물건을 누군가한테 줘본 경험이 있는 사람. 내, 내 소중히 아끼는 거지만 이거를 기꺼이 다른 사람한테 줘본 사람. 우리 희훈이는 뭐 줘봤어? 아, 말하긴 그런데 소중한 걸 줘봤대, 우리 희훈이가. 대단한데. 자, 어떤 친구들은 머리카락이 긴, 긴데 그걸 싹둑 잘라요. 그 머리카락을 그 소아암이 걸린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데 몸이 많이 아픈 친구들이 뭐가 빠져요? 머리가 빠진 친구들이 있어. 그 친구들한테 이렇게 가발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머리카락이 필요하잖아. 내가 전사님이 머리를 예를 들어서 막 삼 년을 길렀어. 이거 막 긴 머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걸 잘랐어요. 잘라서 누굴 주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음, 쉽진 않은 일이지. 근데 친구한테 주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저금통에 돈 모으는 사람.
아니 저는 지갑에 지갑에
어휴, 많이들 모으네요. 어휴, 통장에도 모으고 돼지 저금통에도 모으고. 어, 손 내리세요. 많이 다들 저축 생활을 열심히 하는구나. 저축을 했어. 이 돼지 저금통이 꽉 찼어. 이 돼지 저금통을 누가 쓰려고 사실 모아요? 내가 나중에 쓰려고 이걸 필요한데 쓰려고 모으잖아요. 근데 이거를 열심히 모은 거, 군것질 하고 싶은 거 한번 참고 돼지 저금통에 넣고, 엄마 아빠한테 착한 일 해서 용돈 받은 거 돼지 저금통에 넣고, 이거를 가지고 내가 안 쓰고 이걸 어려운, 나보다 훨씬 어려운 친구들한테 통째로 주는 친구들도 많이 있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내가 쓰, 내가 쓰려고 열심히 막 모았는데 이거를 누군가한테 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불쌍하니까요.
응?
불쌍하니까요.
불쌍하니까? 희연이.
도움이 필요하니까.
도움이 필요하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줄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마음에 누가 계시기 때문이야?
하나님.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러면 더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려운 사람들 도와줘요. 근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더 많이.
그렇지. 더 적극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나뉘었던 교회가 어디 교회였죠? 이거 추파춥스 두 개 나갑니다. <laughs> 맞아, 준빈이. 이따 받아가세요. 두 개. 어디 교회? 오, 분열이 있었던 교회, 고린도 교회. 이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처음부터 이렇게 막 분열됐던 교회가 아니면 처음에는 서로 하나 되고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 됐던 교회가?
번째 교회.
음, 원래는 하나 됐던 교회였는데 마음이 나뉘면서 무슨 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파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마음이 분열됐어요. 자, 전도사님이 질문 하나 해볼게요. 헌금. 헌금. 우리 친구들 헌금 들고 오죠, 주일날.
네.
헌금을 왜 내는지 아는 사람. 별이.
그 하나님한테 그 우리 우리가 그 그 그 그 돈을 나눠주는 거예요.
어, <laughs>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하나님한테 주는 거예요.
얘, 온유.
어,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그것도 맞아. 준빈이.
하나님한테 제물을 바치는
너 왜 바치는 거야? 왜?
모르겠어요.
희연이.
그
<laughs> 글을 많이 붙이네. <laughs>
왜냐면
어, 빨리 얘기해줘. <laughs>
아, 말해. 하나님은 근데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어, 축복하니까. 어, 맞, 맞아요. 선생님이 정확히 알려줄게요. 자, 우리에게 지금 전도사님이 숨 쉬어요, 안 쉬어요?
쉬어요.
숨 쉬어. 그리고 다리로 걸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 이거 다 누가 주셨지?
예수님.
건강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
어, 우리에게 있는 돈 누가 줬어요? 엄마 아빠가 줬지만 모든 재물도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 주셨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 감사해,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해요.
감사하지. 우리 만약에 공기가 없으면 일 분도 못 살아. 이 공기 누가 주셨어?
하나님.
하나님이 주셨어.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게 너무 많아요, 이 세상에는. 그래서 우리가 그 중에 일부를 감사한 마음을 누구한테? 하나님께 표현하기 위해서 뭘 드려요?
제물.
어, 재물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헌금 낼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지 말고 다음 주부터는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 저에게 가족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학교에도 갈 수 있게 해주시고 건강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헌금을 집어넣으시기를 바래요. 알겠죠? 자, 이제 큰일이에요. 어, 예루살렘에 가뭄이 들었대. 요즘 우리 교회는, 우리나라는 뭐가 많이 와?
코로나.
코로나도 코로나인데 비가 매일 오잖아. 비 매일 오니까 너무 불편하지 않아요? 어, 불편해.
네. 빨래도 못 말리고.
맞아. 빨래도 못 말고 과일도 잘 안 달고 말이야. 비가 좀 적당히 와야 되는데. 근데 예루살렘에는 뭐가 들었대?
그리고 수박도.
어, 가뭄이 들었대요. 가뭄이 뭐예요?
비가 안 비가 안
그렇지. 비가 안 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성도들의 가뭄이 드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도 문제인데 비가 너무 안 와도 문제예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게 된 거야. 경제적으로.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장 먼저 예루살렘, 저 마게도냐 예루살렘 성도들의 를 어떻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어, 기부도 하고 도와주기로 마음을 모았어요. 그거를 도와주는 거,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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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보가 뭐냐면 헌금, 헌금을 연보라고 해요. 그 시절에는 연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음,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연보를 드렸는데 이 연보를 그냥, 그냥 드린 게 아니라 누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예, 예루살렘에 무엇을 당한?
예루살렘.
가뭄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 도와주려고 연보를 모았대요. 근데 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처음에 지금 누가 먼저 이걸 모았죠? 돈을?
어, 그, 고린도 교회 성, 성,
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모았는데 이 소식을 다, 이 소식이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가 어려운 사람들 많이 돕는 교회야. 그러면 이게 소문이 날까 안 날까?
나요.
어, 소문이 나게 돼 있어. 그러면은 그 소식을 들은 여기 막 신앙등 교회, 동령교회, 다른 교회들도 어, 이거 너무 좋은 일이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자 하면서 같이 참여를 한 거야. 연보를. 그런 것처럼 마기, 마게도냐 고린도전, 고린도 교회를 따라서 마게도냐 교인들도 마음을 모아서 연보를 했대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나와요. 이 마게도냐 성도들은 부자였을까 가난했을까?
가난했어요.
오, 자기들의 형편이 넉넉한 사람들이 아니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 생각해보세요. 돈이 많은 사람이 남을 잘 도와줄까? 돈이 더 가난한 사람이 남을 잘 도와줄까?
가난한 사람.
아니야. 돈이 많아도 잘 도와줄 수 있고 가난해도 잘 도와줄 수 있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왜? 누굴 도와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 남을 돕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마음이 없으면 누굴 도와줄 수 있어 없어?
마음.
없는 거야. 누굴 위해서만 돈을 써요?
당신.
오, 자신을 위해서만 쓸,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마게도냐 사람들은 자기들의 형편도 어려웠음, 어려우면 어떻게? 본인들이 오히려 도움을 어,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자기들도 어렵지만 자기보다 더 어려운 누구를?
예루살렘 사람들.
음, 예루살렘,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듣고 있네. 예루살렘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어, 뭘 했어요?
연봉을 모았어요.
연봉을 모았대. 연봉. <laughs> 연봉도 맞아요. 우리는 지금 연봉을 받으니까 직장 사람들, 어, 희훈이가 연보, 연보를 모았대요. 오, 너무 감동되죠. 자, 우리 마게도냐 사람들이 누구의 사랑을 닮아서 이런 실천을 했을까요?
예수님.
그렇지. 예수님은 항상 누구의 편이었, 누구의 편이었을까? 가난하고 약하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항상 돌보셨어요. 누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사님 보세요. 우리가 지금 교회에 다니잖아요. 이 그 교회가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지 안 하는, 실천하는 교회인지 안 하는 교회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뭐게요? 뭘까? 방금 말씀에 나왔어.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잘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를 보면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 있대요. 말씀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예수님도, 자, 얘들아 중요한 얘기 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질 만큼 죄가 있으셨어, 없으셨어?
없어요.
음, 없으셨어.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야. 우리 친구들, 내가 죄가 없는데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잘못을 했어. 그래서 내가 대신 이 친구가 이제 감옥에 가게 된 거야. 근데 내가 이 친구를 대신해서 감옥에 갈 수 있어요? 그럼 너무 억울하겠죠?
아니요. 네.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그것처럼 우리의 죄 때문에 어디에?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어요.
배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신들도 어렵지만 자기보다 더 어려운 어디 사람들?
예루살렘.
예루살렘 사람들을 도와주기 시작한 거예요. 자, 한편 고린도 교회는 화면 넘겨주세요. 음, 저 화난 사람들 누구야? 왜 이렇게 뭐 표정이 화가 나 있지?
어, 너 너무
어디 교회 사람들이에요?
고린도 교회.
음, 교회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처음에는 어려운 사람들 많이 도와줬는데 네 편, 내 편 하면서 싸움에 집중하느라고 뭘 못했어?
헌금?
어, 헌금을 처음에는 열심히 해서 가난한 사람들 도와줬는데 싸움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을까 안 도와줬을까?
도와줬어요.
안 도와주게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보다 마음이 강해, 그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진 거예요? 약해진 거예요? 많이 약해진 거야. 그래서 서로 편 나눠서 싸우다 보니까 바울이, 바울이 사도야 아니야? 바울이 사도예요 아니에요?
사도예요.
사도예요. 근데 바울이 사도다 아니다 하면서 그거 가지고 맨날 싸운 거야. 그게 중요한 일이야?
아니요?
아, 안 중요한 일인데 그것만 가지고 싸운 거야. 자, 그래서 교회가 영적으로 풍성해졌을까? 아니면은 메말라갔을까?
메말랐어요.
메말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돕기로 한 일도 가물가물해진 거예요. 그래서 음, 어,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그 막 메말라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본이 된 누구, 어느 교회 사람들? 조금 전에 자기들도 어려운데 남을 도와줬던 마게도냐 성도들 이야기를 바울이 누구한테 들려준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렇지. 고린도 교회 성도들한테 들려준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진짜 어려워. 막 돈도 없고 그래. 근데 내가 오백 원이 있어. 이 오백 원으로 내가 먹고 싶은 빵을 사고 싶어. 근데 내 옆에 누가 막 배가 고픈 친구가 있는 거야. 나보다 훨씬 더. 그래서 내가 먹고 싶지만 이거를 빵을 사가지고 나 혼자 먹은 게 아니라 이 친구랑 같이 나눠 먹었어. 그러면 하나님이 이 오백 원짜리 빵을 나눠, 나눠 먹은 친구를 가만히 두실까? 굶어 죽게?
아니요.
뭐 어떻게 하실 것 같아, 하나님이?
축복 축복.
당연하지. 우리 준빈이가 그냥 이렇게 정답 기계처럼 <laughs> 대답을 너무 잘하는데, 누군가를 내 거를 쪼개서 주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더 풍성하게 채워주세요. 어. 여러분 그거 경험해보고 싶지 않아요? 경험해보, 나는 그런 경험 해봤다 하는 사람 아직 없죠? 앞으로 정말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거는 짧게 얘기할게요. 전도사님이, 예, 그런, 전도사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어떤 마음이 들어가지고 얼마를, 돈을 누구를 이렇게 도와줬어. 조용히. 근데 얼마 안 있다가 전도사님이 누구한테 도와준 그 액수만큼 전도사님한테 누가 또 장학금이라고 준 적이 있어요. 여러 번 있어요. 오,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야. 그래서 자, 우리 친구들 어, 저는 이제 말씀 거의 마무리 되어 가는데, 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스스로 연보, 연보를 하기로 결정했을 때 처음에 자발적으로 기쁘게 연보를 했을 때 그 마음을 많이 잊어버린 거예요. 그 마음을 다시 뭐하고? 기억하고 그 마음으로 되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주보에 나와 있는. 그래서 자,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가진 것을 요구하실까? 우리에게 없는 걸 막 내놓으라고 하실까?
가진 거. 가진 거.
어, 우리에게 있는 거를 내놓아라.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 그렇게 우리가 내놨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 더?
크게.
더 크게, 더 큰 은혜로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오. 그래서 하나님, 예를, 전사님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교회에서 가을에 하는 게 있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뭘까? 우리 여기 다 해봤잖아. 몇 명. 친구들. 가, 뭐?
국내 편지?
<laughs> 굿네이버스 편지 말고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거 있어요. 벼룩시장 비슷한데 바자회 하잖아. 우리 교회에서 바자회 할 때 물건 팔아본 사람. 준빈이 너 해봤잖아. <laughs> 별이도 해봤고 희훈이도 해보고. 자, 내리세요. 그게 오늘 말씀에 나온 거랑 같은 얘기야. 그 바자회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어디서 사오는 것도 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팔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성도님들한테 물건 팔았죠. 그 팔, 팔아서 받은 돈으로 뭐 해요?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는 거야. 음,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진짜 말씀 마무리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처음에, 처음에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를 결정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헌금 낼 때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될까? 어떤 마음으로? 손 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헌금 낼 때. 아무 생각 없이 내면 안 된댔지? 어떤 마음으로?
감사마마.
그렇지. 감사한 마음으로. 그리고 억지로?
들어줘.
억지로?
하지
억지로 내가 이 돈 가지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싶은데 하, 엄마가 헌금하라고 하니까 털어가지고 낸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요.
오, 하나님은 그런 예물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자, 친구들, 헌금을 낼 때 액수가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왜 안 중요해? 아, 이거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 왜 안 중요해? 희훈이.
감사한 마음이
그렇지. 액수는 음, 사실 중요하지 않아. 어. 자기 형편에 맞게 내면 돼요. 근데 마음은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중요해요.
중요해. 어떤 마음? 어떤 마음?
감사한 마음.
감사한 마음, 감격스러운 마음, 하나님 이걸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하는 마음으로 드리면 하나님이 그 예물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일들을 행하실 거예요. 자, 이제 같이 기도할 거예요. 마지막 부분 같이 한번 이 화면 보고 큰 목소리로 읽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 기쁨으로 연보드리는 우리가 되어요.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반주해 주시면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눈 다 감으면 전도사님 기도할게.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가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어려운 이웃들을 도왔지만 마음이 나뉘고 서로 싸우는 바람에 정말 그 일을 소홀히 했었습니다. 그러, 그래서 바울이 다시금 마게도냐 교회의 사람들 이야기를 하면서 어려운 중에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한 그 마게도냐 성도들의 삶을 본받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황등교회 아동부 친구들 매주 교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립니다. 앞으로는 오늘 이 말씀을 배운 것처럼 더 감사한 마음으로, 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어, 예물을 드리게 도와주시고, 또 내가 가진 것이 작지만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서 기꺼이 열심히 다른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우리 친구들 너무 잘.